감정평가비용과 관련된 법적 문제에서 변호사는 우선 해당 비용이 적정하게 책정되었는지, 계약서나 법적 규정에 맞는지 검토해야 합니다. 감정평가비용은 평가의 종류나 평가 대상에 따라 달라지며 그 비용이 과도하거나 불합리하게 책정되었을 경우 법적 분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변호사는 의뢰인과 감정평가법인 간의 계약서를 면밀히 분석하고 평가비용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 만약 비용이 과도하게 청구되었다면 이를 불합리하다고 주장하고 감정평가비용의 재조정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감정평가비용이 다른 당사자에게 부담될 수 있는지 비용 분담에 대한 계약상의 조항을 검토하여 의뢰인의 입장을 보호해야 합니다. 감정평가비용에 대해 이견이 있는 경우 비용 지불의 정당성을 법적으로 입증하거나 필요시 대체적 평가 방법을 제시하여 비용 절감 방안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. 변호사는 이러한 법적 절차를 통해 과도한 감정평가비용 문제를 해결하고 의뢰인의 재정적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대응해야